어르신은 와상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누워 계시죠. 어떻게 보면. 그러면 그런 어르신은 사실 기저귀 케어하고 식사도 어, 침상에서 하게끔 하고 체위 변경만 하면은 끝이에요. 그런데 그 나머지 조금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고 휠체어를 타고 할 수 있는 어르신들은 오히려 더 케어하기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. 어, 그래도 이제 정서적으로는 어, 또 일 등급 어르신들 쫙 눕혀놓고 이렇게 막 손목 제지하고 기저귀 케어만 하고 하는 어르신들이 몸은 편할지 모르지만 정서적으로 어, 굉장히 힘들더라고요, 저는. 어, 왜냐하면 왜 인간이 살아가면서 죽을 때가 다 돼서 이러한 고통을 받아야 되나, 막 약간 이런 <laughs> 철학적인 어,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무튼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, 와상인 어르신들이 편할 수가 있어요.